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어, 유튜브에 그 언리얼 엔진으로 메이플을 그래픽을 엄청 좋게 만드시는 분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개인 개발로 하셔가지고 어, 엄청 맵도 지난번에 제가 했었어요. 그 뭐야, 인내의 숲 엘리, 엘리시움? 그 맵 했거든요. 엘리니아인가? 예, 했는데 이번에 엘나스라는 맵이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쓰리디로 만들어 놓으셨대요. 그래서 중간중간 재밌는 맵도 있고 자쿰도 잡을 수 있고 뭐 한다 하길래 한번 느껴보러 왔습니다. 사실 저는 엘나스가 무슨 맵인지 몰라요. 예, 그냥 왔습니다. 구경하러. 러셀님이 메이플 엘나스 언리얼 엔진으로 구현해 보았다. 플레이 가능하면서 여기 가면 댓글로 다운로드 링크 있어요. 다운받아서 하면 돼요. 자, 보시면 엘나스 맵인데 지금 쓰리디예요. 보이죠? 쉬프트. 쉬프트가 이거 뭐야? 무슨 스킬이고. 하여튼 표창 던지기. 컨트롤. 작은 표창 던지기. 아, 어벤져. F 무적. 이게 무적인가봐. 맵을 자유롭게 둘러보시고 폐광 끝에 있는 자쿰을 처치하세요. 오른쪽으로 쭉 이동하다 보면 폐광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맵을 최초 일 회 탐험하면 메소를 내고 그 맵의 마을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월드맵도 확인해보세요. 노멀 자쿰은 자쿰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고도 도전할 수 있지만 카오스 자쿰은 퀘스트를 클리어해야 됩니다. 자쿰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광역 스킬 서든 레이스를 사용할 수 있고 카오스 자쿰을 처치하면 다량의 메소와 자쿰의 투구를 줍니다. 자쿰에 도전하기 전에 일반 몬스터를 사냥하여 물약을 준비하세요. 맵 곳곳에 숨겨진 상자를 찾아 엘릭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을의 좌파 상점에서 물약도 구입하세요. 이 외에도 시간 바꾸기, 삼 인칭 모드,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비영리 fan-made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며 재배포 및 재판매를 금지합니다. 플레이 가이드. 아, 근데 바람의 나라 좀 이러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대신 칸으로 돼야 되지. 한 칸 한 칸. 초상도 여기서 뜨면, 초상도 쓰면은 여기서 짝짝 네 칸씩 이동하는 거지. 다닥 이렇게. 메이플은 솔직히 나는 이거 별로 안 올리고 이거, 이거 제작자 러셀님한테 어, 누가 좀 부탁을 좀 해야겠다 이거. 그리고 바람의 나라 좀 해달라고. 부여성 좀 만들어달라고. <laughs> 이거 불 올라가면 불 뜨겁다던데. 오, 야스. 뜨겁네요. 자, 그러면 사냥하러 가볼까요? 저 위에, 저 위에 포탈이 있는데 저기 위에 포탈 먼저 타봅시다. 여긴 어디야? 장로의 관저. 클릭은 안 되네. 말 걸기 버튼이 뭐예요? 그냥 엔피씨 있나 보다. 말 걸기는 따로, 따로 안 되나 보다. 미니맵에 왜냐면 표시가 안 돼 있잖아요. 추억 돋는다고요? 이 맵이 옛날에 유명했던 맵이었나봐요. 삼 차 전직 맵? 아, 오, 박스다. Nice elixir. 폭스 상자. 폭스 상자가 아니네. 상사구나. 폭스 상사? 아니, 자네는 왜 그렇게 움츠리고 있는 건가? 기백이 없어, 기백이. 자네가 러셀 소대의 대원이었다면 당장 혼줄 났을 걸세. 여기가 오르비스 탑이네요. 오르비스. 오르비스 탑의 반대는 내려비스.
나이스 브라보 딸딸이.
머지않아 만들어질 아쿠아리움과 오르비스도 기대해주세요. 와, 근데 이분 진짜 바람의 나라, 아, 메이플 스토리를 사랑하나 보다. 그쵸?
아이템 먹어, 아이템! 아이템 먹어!
개 떨어지네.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만들어주면 메이플 스토리 입장에서는 이분한테 상 줘야 돼. 진짜 감사해야 된다. 그쵸? 오, 온다. 오, 달달하네. 시점 전환 여기선 안 돼. 마을 말고는 지금 안 됩니다. 아, 얘한테 템 살 수 있네. 만 사천 원밖에 없네. 호빵. 호빵 육천 원. 만병통치약 이천오백 원. 원래 엘나스 추워서 피가 지속적으로 줄어, 줄어드는데 호빵을 먹으면 안 줄어든다고요? 아, 갓겜이네. 자네, 이곳을 지나고 더 멀리 깊은 곳으로 가고 보고 싶은 모양이군. 하지만 저 너머부터는 상당히 포악하고 재빠른 녀석들이 우글대고 있어서 아무리 준비를 했다 하더라도 섣불리 다가가선 안 돼. 영영 돌아오지 못하고 있단다. 혹시 안에 들어갈 작정이라면 생각을 바꾸는 게 좋을 것일세. 하지만 정 들어가고 싶다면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자들만 허락에 들어갈 수 있다. 음, 자네는 꽤 강하군. 들어가고 싶은가? 수락. 날카로운 절벽. 얘가 예티예요? 아, 예티.
왜 안 움직이지? 아, 어, 이제 쓰리디네. 어, 쓰리디, 쓰리디. 오, 바닥 미끌려, 바닥 미끌려, 미끌려. 일단 바 상자, 상자 좀 먹고, 상자 아이템 먹고. 하나씩 밀면서 가야 돼, 밀면서. 위험해. 이제부터 위험해. Q 누르라고요? Q가 뭔데요? 오, 일 인칭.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 돌아. 오, 신박한데? 일 인칭. 어? 이거 뭐 메이플 스토리 사람들이 아는 거라던데 이거 뭐예요? 이거 보면 뭐 웃기다던데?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뭔데? 자쿰 앞에 만렙 의자라고요? 인기도 올리면 버프 주는 동상이라고요 이게? 아도비스. 누군가가 자쿰에게 도전해볼 사람 없는가? 노멀 자쿰 또는 자쿰 퀘스트 둘 중 하나만 클리어해도 서든 레이스가 활성화되고 카오스 자쿰에 도전할 수 있다. 불의 눈은 자쿰 맵의 입장 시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불의 눈? 자쿰 퀘스트. 오, 이제 시작이야. 사실 난 이걸 하기 위해서 이 게임을 깔았다. 진정한 피지컬. 온다 온다 온다. 아! 야, 그럼 저거 어떻게 봐? 어떻게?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날라오는 거 점프로 피해주고 점프, 점프, 점프. 아, 뜨가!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거, 이거 여러분 그 진짜 메이플도 일어, 일어나요? 여기 자쿰 잡으러 가는 길이 이렇게 힘든가? 아, 그래? 음, 갓게임이네. 자, 요 에너지파 올라가고 위에서 돌 떨어지죠? 사이를 정확하게 통과해야 됩니다. 타이밍 언제인지 알았어. 자, 불이 올라올 때 지금! 하면서 밟아주고 바로 점프. 봤지? 뭐고? 아씨, 몹이 왜 나와? 아, 좆됐다. 휴. 아! 설마. 아! 설마 처음부터인가? 설마? 아! 갓게임이네. 사다리. 아씨, 어지럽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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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이 불이 지나가는 순간. 그렇지. 이지하지. 이 정도는 게임 뭐 하루 이틀 하나.
나 인내의 숲 깬 사람이야. 제일 꼭대기에서 점프 지금. 어, 어, 어. 오케이. 의도치 않은 세이브 포인트 좋았어. 제발 얘들아. 아, 왜 그러는데 나한테 미친 새끼들아. 괜찮아. 물약신공, 물약신공. 괜찮아. 세이브 포인트죠? 음. 지금 점프킹. 점프. 아, 저 보라색 불 맞으면 한, 한 방에 죽는다 했어. 맞아. 자, 잘 보세요. 지금 점프 해주시고 해주시고 보라색 피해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서 타서 딱 타주시면 아주 이지하죠. 흠, 흠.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으아, 아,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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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았어. 체크포인트. 자, 저 보라색 불 맞으면 즉사. 오케이. 여기서는 불빛 보라색을 피하면서 불빛을 밟으면서 넘어가야 돼요. 아시겠어요? 자, 지금! 오케이, 이러면 죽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아, 늦었다, 늦었다. 지금! 늦었어. 아씨, 좆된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피지컬로, 피지컬로, 피지컬. 오, yes! 오, yes! 오, yes! 오! 아, 이거 세이브 안 되네, 이게. 저 정도면 세이브 포인트 줄만한데. 아, 피지컬로 점프. 아,
두시 딱 두시 딱.
아, 따가! 아, 지금 빨리 가. 아씨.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지랄 좀 하지 마라. 브금 좀 질린다. 메이플 스토리 단점. 브금이 너무 반복돼. 좀 질려. 솔직히 브금은 바람의 나라한테 못, 못 비비네. 야, 이 새끼야. 내 인생이 바람이야, 임마! 그래서 언제 깨냐고? 조용하세요, 진짜. 개빡치니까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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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오, yeah!
제단에 불의 눈을 바치십시오. 이제 자쿰인가? 떨구면 되나? 받침기가. 어! 오호! 이거 팔 부수는 거죠? 아니 팔이 왜 안 부서지는데? 아니 뭔 딜이야? 피가 천씩 계속 깎이잖아. 이거 봐. 아도비스한테 말해서 저주 풀어야 된다고? 아니요? 개새. 아, 아니잖아 씨. 야 이거 화면, 화면 어떻게 풀어? 어, 풀었다. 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아가 다 잡아가. 이제 팔 이 새끼 네 개밖에 안 남았어. 바퀴벌레 발 하나씩 하나씩 뜯는 기분이구만. 왼쪽에 브레스. 오케이, 피해주고. 자 이제 본체 강력한 공격 무적기 쓰세요. 응, 안 뒤져. 이 새끼 패턴 족밥이죠? <laughs> 귀여운 새끼. 강력 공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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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도망가는 거 아니야? 맞네. 아, 알았다. 야 자쿰 마스터. 자쿰 마스터 해봤다. 강력한 공격. 강력한 공격. 온다. 확! 봤지? 지렸다. 어 근데 여러분 나름 패턴 좀 잘 만들었네. 오케이, 메이플 스토리 나름 자쿰은 좀 잘 만든 것 같다. 엘릭스 옆에 목숨 두 개 나왔다고요? 아! 아 저거 목숨이었어? 황금? 좆됐다 씨발. 나 조용키 반대로 했다. 휴. 아 뭔 일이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피해요? 이거 막핀데요? 아 바닥에 흰색 장판이 벌게 레진주 떨어지네. 알았다 알았다. 자쿰 마스터. 아프다. 망한다. 나 마지막 목숨이야. 제발 살살 해라. 살살 살살 형님. 아! 아 막튼가? 강력한 두 개 올 수도 있어. 강력한 또 온다. 아씨.
반갑다. 나 자쿰 마스터. 자쿰 마스터 했다.
괜히 자쿰이 아니야. 어? 새끼 역시 얘가 뭐 바람의 나라로 따지면 뭐 청해체다 정도 되나 이 새끼? 이 패. 음, 여기 딜 안 들어와. 이건 뭐야? 도대체 어디서 들어오는 딜이야 이거? 물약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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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봐라! 나 침묵 걸렸다. 만병통치약. 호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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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오케이, 이거 신스킬 질이죠? 이제 카오스 갈 수 있어요. 불의 눈은 자쿰 맵의 입장 시 카오스 한번 해봐. 이제 신스킬도 배웠겠다. 카오스는 족밥일 것 같은데? 야, 카오스 존나 세네. 미니맵에 집중해야 돼. 미니맵에. 지폭지술이 어디서 터지는지. 눈뽕 팍! 이거 무조건 무조건적인 딜. 근데 이거는 솔직히 족같다 여러분. 아니 노, 노 피격으로 깰 수 있게 해줘야지. 피, 피지컬 좋은 사람은 무조건적인 딜은 뭔데 이거. 아니 씨발 무조건 타겟팅으로 딜을 들어오는 거 이거 존망게임 아닙니까 이거? 아니 맞잖아요. 피지컬 좋은 사람은 노 피격으로 깰 수 있게 뭐 보스 몹을 만들어놔야지. 무슨 백 퍼센트 타격당하는 스킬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물약 무조건 빨 수 있게끔. <laughs> 패턴 다 알아도 한 대도 안 맞고 깨는 보스가 어딨냐고요? 있는데요? 마비노기 영웅전? 마영전 보고 배워라 메이플 스토리는. 보람. <laughs> 어차피 깼어. 응, 수고. 응, 깼어. 응, 즐바.
이게 무슨 소리야?
와, 템 존나 많이 떨어지네. 캐릭터 머리 바뀌었어요. 자쿰의 투구 자동으로 착용했나 보다. 맞네. 맵 탐험 다 했네요. 어... 아 근데 이번 거는 좀 쉬웠다. 개인적으로 난이도가. 예. 아 이런데 못 가게 만들어놨네. 아쉽다. 좀 멀리 탐험하고 이러면 좋을 텐데.
방금 쓴 불바닥 조선역객전 무공 같네요.
<laughs> 메이플 투가 이렇게 나왔으면 재밌을 것 같다고요? 근데 여러분, 저는 좀 궁금한 게 요즘 왜 옛날 클래식 알피지 뺏겨서 다시 업그레, 업데이트판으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왜 기존에 있는 거 안 가져오고 지들 좆대로 만드냐? 바람의 나라도 그렇고. 칠 번 눈, 팔 번 밤. 자, 잘 봤습니다. 됐다. 재밌었다.